자, 이제 이렇게 좀 핫차트의 종목들 살펴봤고요. 이제 위기를 맞은 종목들 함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사는 것만큼 중요한 게 또 잘 파는 전략이겠죠. 지금 어떤 종목이 이익 실현이 필요하고 또 추가적인 하락을 막기 위해서 지금이라도 손절을 해야 하는지 어떤 종목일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부터 말씀해 주시죠.
첫 번째 위기 종목은 뉴프라이드입니다.
뉴프라이드.
네, 뉴프라이드는 많이들 아실 거예요.
네.
대마 관련주인데요.
네.
이제 미국에서 의료용 대마 판매 허가가 나타나면서 이 뉴프라이드에 대한 이 기대감이 상당히 높아졌었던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미국이 50개 주 그리고 한 개의 특별시 제외하고는 그 중에서 한 31개 주가 지금 의료용 대마초 판매가 허가가 되고 있거든요. 미국뿐만 아니라 지금 동남아 시장 쪽에서도 의료용 대마 판매가 허가가 되고 있기 때문에 대마초 관련주들이 더 올랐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최근에 주가가 좀 많이 빠졌던 이유는 첫 번째로는 유상증자입니다.
네.
그러니까 최근에 이제 실적이 상당히 안 좋았어요. 이 뉴프라이드 같은 경우에 3년 연속해서 영업이익이 적자입니다. 그러니까 코스닥 기준으로 봤을 때 4년 연속까지 적자를 기록하게 된다면은 관리 종목으로 지정이 되고요. 상장 폐지에 대한 가능성도 있다는 거죠. 그리고 유상증자, 그러니까 대규모 유상증자로 인해서 주가 희석에 대한 가능성들이 상당히 많이 나타나고 있다는 부분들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이제 뉴프라이드가 과연 진짜 대마초 관련주인가라고 봤을 때 지금 사업 보고서를 보시면은 intermodal 타이어, 그러니까 이 물자를 좀 나르는 그런 트럭을 말하는데요. 이 트럭에 탑재되는 타이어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원래는 이 카나비스가 대마초인데요. 카나비스에서 나타나고 있는 매출액이 0.72%밖에 안 돼요. 즉 대마초 관련주로 엮였으나 대마초로 인해서 실적 성장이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기업은 아니다. 단순히 이제 한 1억 정도밖에 못 버는 회사거든요. 나머지 매출은 한 190억 정도는 타이어를 판매하면서 만드는 회사인데 지금 완성차 업체들 업황이 많이 안 좋잖아요. 우리나라 뭐 현대차 같은 경우 업황 개선이 되고 있습니다만은 전반적으로 글로벌 시장에서 완성차 업체들은 계속적으로 역성장하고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 봤을 때 주력 사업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대마 사업까지도 그렇게 이제 눈에 띄게 성장하는 산업은 아닌 것 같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월봉사 차트를 봤을 때도 상당히 위험한 차트입니다. 자, 지금 바닥에서 380원짜리가 21,300원까지 주가가 급등을 했고요. 이때 이 주가를 끌어올렸던 매수세가 이때 다 빠져나갔어요. 2017년도에 윗꼬리를 길게 달고 최다 거래량을 발산하면서 이때 만들었던 수급 주체들이 이때 다 빠져나갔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개인으로만 해서 주가 상승을 좀 노리기에는 좀 어렵다라고 보고 있고, 유상증자 발표가 되고 나서부터 계속적으로 갭하락 후 아직까지는 회복을 크게 하지 못하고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 정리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의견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대규모 유상증자로 인해서 지난 12월 24일장 그저께 시장에서 좀 급락세를 맞았습니다. 앞으로도 좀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뉴프라이드 위기의 종목으로 함께 살펴봤습니다. 자, 두 번째 위기의 종목도 전해주시죠.
예, 두 번째는 이제 인트로메딕이라는 종목입니다. 네, 인트로메딕은 일단 우리가 의료용 인체에다가 집어넣는 이제 캡슐을 만들고 있는 회사인데요.
인트로메딕, 예. 네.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지금 최근에 실적이 상당히 안 좋습니다. 이 종목도 이제 3년 연속 적자를 기록하고 있는 기업인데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제약바이오, 그러니까 신약을 개발하는 업체라면은 영업이익이 계속적으로 적자가 나타난다라고 해도 신약에 대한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괜찮지만 이 종목은 의료기기를 만드는 업체이기 때문에 신약 개발과는 상당히 좀 동떨어져 있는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종목도 최근에 이제 증자라든가 전환사채 발행 물량 때문에 상당히 주가가 많이 희석이 됐어요. 우리가 refixing이라 그래서 주가가 떨어지면은 전환사채 발행 가액에 대해서 조정이 들어가거든요. 계속적으로 주가가 떨어지다 보니까 refixing이 재차 일어나고 있고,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전환사채에 대한 이런 발행 물량이 시장에 풀렸을 때 주가가 더 빠질 수 있겠구나라는 인식 때문에 주가가 계속적으로 빠지고 있는 부분들이고요. 지금 기술적으로 봤을 때도 상승 1파, 2파, 3파까지 다 나타나고 하락 1파, 2파, 2파가 나타나고 있는 중입니다. 기술적인 반등이 나타나더라도 추가적인 하락이 나타나서 상승하기 전 2,000원대까지 주가가 2,000원대 주가까지 떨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 좀 정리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이런 의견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인트로메딕 계속해서 좀 적자를 내고 있는 기업입니다. 위기의 종목으로 또 이름을 올리게 됐습니다. 오늘 두 가지 종목, 위기의 종목 전해드렸어요. 뉴프라이드와 인트로메딕 참고하시기 바랍니다.